마태복음 십팔 절 십, 십팔 장 십구 절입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합심기도의 중요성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둘이 기도하면은 힘이 더 세집니다. 여러분, 물건도 보십시오. 물, 물건이나 뭐 그런 것을 옮길 때 무거운 것을 혼자 드는 것보다 같이 이렇게 옮기면 쉬운 겁니다. 그것은 힘이 합쳐지는, 힘이 합쳐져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 하는 것 물론 중요해요. 그러나 한 명이 보태져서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 구, 무엇이든지 구하면, 야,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두 사람이만 모아도, 여기서 보면은 꼭 두 사람이라는 것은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그만큼 혼자보다는 많은, 많이 모여서 합심하는 건, 합심하는 것이 기도가 빠르다, 이런 말씀이에요. 두 사람만 모이면 안 되겠죠. 더 많이 모이면 좋지요. 열 명, 백, 백 명, 천 명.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 구하면 하늘에 계신 무엇이든지 구하면, 예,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구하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정욕을 위해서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세요. 예수님을 위한 기, 영광을 위한 기도, 교회 영 유익이 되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혼자 기도하지 마세요. 여러분, 기도 응답을 빨리 받으려면 두 사람 이상은 해야 돼요. 예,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모이면 모일수록 기도 응답은 더 빨라집니다. 여러분, 통성기도로 막 주여 주여 부르짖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여시고 막 은혜를 퍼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영적 비밀이요, 기도의 힘이요, 기도의 중요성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합심기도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한국교회가 기도를 안 해요. 기도의 불이 꺼졌기 때문에 부흥이 안 됩니다. 여러분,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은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기도를 하지 않고 인본주의적으로 목회를 하고 성서를 인본주의적으로 설교를 하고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배제되고 영적인 게 빠져있고 이런 설교가 다 그렇다는 것만 안, 그렇, 아니에요. 그러나 계속 그렇게 옮겨가는 추세예요. 한국교회가. 여러분, 단에서 선포되는 메시지는 반드시 여러분 영의 세계를 성도들에게 꼴을 먹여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을 선포해야 돼요. 마귀 사단 귀신의 역사와 천사의 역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보혈의 능력과 은사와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가 후끈후끈 후끈후끈 날아오르고 또 여기서 합심기도를 할 때 교회는 초대교회처럼 부흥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합심기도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했는데 여러분 은혜를 받으셨다면 참 저는 영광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부터라도 합심기도 합시다. 감사합니다.